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3월 4일 토요일의 하루를 살펴볼 거고요. 또 좋은 주말 보내시고 여러분들 휴식도 잘 하시고, 저는 어제 또 주변 또 친한 친구들과 달렸던 바람에 또 많이 <laughs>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촬영할 때는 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저도 토요일에 또 영상 찍고 좀 하루를 쉬어가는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조금씩은 또 숨 돌릴 수 있는 그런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3월 4일 토요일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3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회를 포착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가까운 것을 보기보다는 멀리 있는 것을 또 바라보는 것이 오늘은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계획에 있어서도 결승점을 생각하고 나아가야지 당장 눈앞에 있는 것들을 쫓으면 좀 결과가 흐려질 수 있다라고도 보여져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뭔가 흐려지기는 하지만 실패하는 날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공과 가까운 날이기는 하지만 더 명확하고 더 좋은 결과를 얻고자 한다라면 멀리 보는 것이 오늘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계획에 있어서도 큰 그림을 그리시면 오늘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움직이기 좋은 날이고요. 여러 가지의 선택지, 또 기분 좋을 만한 결과들 이런 것들이 따를 것 같고 좋은 터를 잡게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을 성공을 바라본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올라가는 일이 있을 것이다. 올라서는 일이 있을 거기 때문에 뭔가 여러분들이 좀 잘 될 법한 거, 좋을 만한 그런 자리들, 그런 결과들 좀 남들보다는 앞서서 좋은 기회들을 또 만들고 잡아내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사업이나 장사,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딘가 가야 되는 일, 여러 가지로 또 일정, 계획, 여러 가지로 일정과 계획에 있어 또 좋은 일이 따를 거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칼 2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좀 스트레스 받을 일도 있는데 사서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도 여러분들이 결정을 내리지 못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조금 갈팡질팡하는 그런 일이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좀 우유부단하기도 쉬운 날이기 때문에 뭔가 단호하거나 확실한 이런 결정과 선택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두 가지를 다 잡으려고 하면 아무것도 못할 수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잡고 다 해내려고 하기보다는 뭔가 포기할 거 포기하고 잡을 거를 확실히 잡는 오늘은 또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답을 쉽게 정하지 못할 때는 또 때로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감정에 끌려서 뭔가 선택과 결정을 하기보다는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한다라면, 이성적인 또 계산을 한다라면 조금은 더 쉽게 답을 정하는 일이 오늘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행복한 고민이 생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확실히 정해야 되는 그런 일이 따라서 아무리 좋은 일이더라도 좀 스트레스 받을 수 있다 라고 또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황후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좋은 또 복이 많은 날입니다. 복이라고 했을 때 금전적으로의 복도 많고요. 먹을 복도 많고요. 일적으로도 잘 풀리는 복도 있고, 여러분들이 또 연애적인 복도 있고, 주변에서 또 나를 위해 잘해주는 사람들도 따르기 때문에 마음적으로도 좀 편히 보내는, 또 편하게 나를 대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오늘은 따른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오늘은 크게 어딘가 나가거나 크게 또 활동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나를 챙겨주는 사람들이 따르니까 그런 것들만 받아도 오늘은 배부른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업이나 장사적으로도 운이 좋고요. 그리고 이동수를 표현하고 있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그리고 또 만약에라도 자리를 옮기게 되더라도 그 자리가 또 좋을 거다라고도 볼 수 있고, 아무래도 뭔가 계약이나 또 원하던 부분들이 잘 해결된다라고 보여지니까 또 문제가 있던 부분들, 그리고 뭐 이사라든지 뭐 이직이라든지 조금은 편하게 또 흘러가는 그런 일이 오늘은 또 있을 것 같아서 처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오늘은 복이 많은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나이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기다린 또 연락이나 소식들을 받게 되기도 하겠고요. 내가 조금은 움직여봐도 좋은 날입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거나 내가 먼저 연락해보거나 여러분들이 또 마음먹은 것들을 실행하기에 아주 좋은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기다린 결과나 또 소식들을 얻는다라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멈춰있던 일이 진행이 될 수 있다, 바라고 있던 일에서 진전이 생긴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릎 조금은 아프거나 시리거나 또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좀 망설이다가 하는 일이 있을 텐데 뭐든지 오늘은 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결과로 이어지는 날은 아니니까요. 조금 추진해보고 행동해보고 부지런하게 또 움직여보시는 게 오늘은 좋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연애적으로도 좋은 날이고요. 이직이나 기회적으로 누군가가 또 나에게 좋은 제안을 해주는 그런 운도 있고, 매매적으로나 계약적으로도 오늘은 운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연락운이 있다, 이렇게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교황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이래저래 뭔가 해결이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누군가의 조언을 들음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또 조언을 받음으로 인해서 문제 해결이 좀 쉽게 풀리기도 하는 그런 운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학원에 가는 일이 있거나 뭐 배우거나 가르치거나 또 이런 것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또 그 정도의 가벼운 일정들이 또 있지 않을까 싶고요. 사람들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함으로 인해서 얻어내는 좋은 결과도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뭐 모임이 있거나 약속이 있다라면 내가 말을 많이 하거나 나에게 관심을 주기를 바라기보다도 내가 상대에게 집중하고 관심을 가져준다라면 뭐 연애적으로나 또 대인관계적으로 좋은 또 교류, 좋은 감정을 또 쌓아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또 시험 치시는 분들은 너무나 또 좋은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좋은 또 결과를 얻어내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서 시험이나 합격, 계약, 그리고 뭔가 문제 풀리는 이런 해결적인 부분에서 유의미한 또 좋은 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또 좋은 하루, 좋은 또 흐름 가져가는 그런 날 되셨으면 좋겠고, 주말 또 잘 보내시고 행복하게 또 편안하게 쉬어가는 그런 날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